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르다 트레킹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남도의 끝자락에 있는 달마산을 찾았습니다. 달마산은 땅끝 기맥의 마지막 구간이기도 하고 우리나라 100대 명산 중에 최남단에 솟아있는 산이기도 합니다. 달마산은 능선이 남북으로 횡으로 뻗어있는 기암절벽을 가진 산입니다. 지금 이곳은 달마산 바로 아래에 있는 미황사 주차장인데요. 주차장에서 200-300m 정도 올라가면 미황사 입구에서부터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되겠습니다. 땅끝 기맥이란 호남정맥의 하순 바람재에서 남도의 땅끝까지 뻗어내린 기맥을 말하는데요. 월출산이나 두륜산, 별매산, 걸출한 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달마산이 땅끝 기맥의 그 정점을 찍고 있습니다. 달마산은 짧고 길게 상당히 다양한 등산 루트가 있습니다. 그 중에 달마산 정상 바로 아래에 있는 미황사에서 곧장 치고 오르면 1.5km, 1시간 이내에 정상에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200m 정도 위에 있는 미황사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미황사절 오른편으로 달마산 정상까지 1.5km 진행하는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 저는 왼쪽으로 미황사 아래쪽에 있는 찻집 왼편으로 새롭게 나 있는 달마고도를 통해서 달마산 정상 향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200m 정도 위쪽에 있는 미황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달마산은 미황사 뒤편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일자형으로 뻗어있는 능선에 솟아있는 산입니다. 저는 오늘 왼쪽에 있는 가는봉을 먼저 오른 이후에 달마산의 정상 불선봉을 찍고 오른편 능선을 계속 진행해서 도솔봉에 오른 이후에 도솔봉 아랫자락에 나있는 달마고도 4구간을 통해서 다시 미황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달마고도도 반 정도 돌 수가 있고 달마산의 주능선 전체를 탈 수가 있는 최적의 코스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달마산은 현재 아랫자락 중턱에 달마고도라는 18km 둘레길이 한 바퀴 돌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달마고도 1구간은 미황사 아래쪽에 있는 찻집 바로 아래에서부터 시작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달마고도는 해발 250m, 최고점 380m 산 중턱에 한 바퀴 휘돌게끔 만들어져 있는 둘레길을 말합니다. 총 18km, 6에서 7시간 정도 넉넉하게 잡고 진행을 하시면 상당히 좋은 코스고, 예전 12암자터가 있는 선인들이 걷는 순례길로 인기가 많은 코스입니다. 큰 고도차가 없기 때문에 완만한 능선길, 조금 장거리에 자신 있는 분들은 한번 완주를 해볼 만합니다.
미황사에서 2km, 30분 조금 안 걸린 시간에 도착한 1구간에 있는 두 번째 너덜지대입니다. 달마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너덜지대인데요. 이 너덜지대에도 달마고도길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달마고도길은 어떠한 중장비라든지 기계의 도움 없이 순수한 사람의 힘으로 매일 35명에서 40명 제한된 사람들의 순수 손으로만 만들어진 코스입니다. 미황사에서 2.5km 지점을 통과합니다. 조금 전 달마고도 2.5km 이정표에서 200m 정도 오면 미황사에서 2.7km 1구간이 끝나는 큰 바람재에 도착을 합니다. 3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왼쪽 능선에서 오는 길은 땅끝 기맹에서 이어져 오는 길이고요. 달마산 암릉산행은 큰 바람재에서 오른쪽 능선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무심코 지나가면 그냥 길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달마산 산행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전 2.5km 이정표에서 200m 지난 지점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달마고도 4구간을 거쳐 미황사까지는 15km, 6시간은 좋게 걸리는 거리로 진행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달마고도길을 버리고 달마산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큰 바람재에서 20분 만에 달마산의 본격적인 암릉을 만납니다. 거대한 암벽 덩어리를 오른쪽으로 휘돌면 잠깐 작은 바람재로 내려섰다가 다시 암릉 오름길이 시작되겠습니다. 큰 바람재에서 25분 만에 첫 번째 바위 봉우리를 넘어 작은 바람재에 도착을 합니다. 작은 바람재 우측에서 올라오는 길은 달마고도 너덜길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달마산 정상까지 2.45km 남았습니다. 큰 바람재에서 첫 번째 암봉을 넘어 작은 바람재까지 25분 만에 진행을 했고, 작은 바람재에서 10분 정도 바위를 타고 있습니다.
저 멀리 뒤쪽으로 해남의 도솔봉, 송신탑이 있는 대둔산이 보입니다. 오른편 뒤쪽으로 희미하게 두륜산이 솟아 있습니다. 오른편으로 바다 건너 완도대교와 완도대교 너머에는 완도의 상황봉에서 뻗어내리는 숙성봉과 읍진봉, 상황봉 능선이 또렷이 보입니다. 저는 지금 달마산에 와 있습니다. 미황사에서 출발한 지 1시간, 뒤쪽에 큰 바람재에서 30분 정도 진행한 지점에 있는데요. 제 뒤쪽으로 해남의 두륜산과 완도 앞바다, 그리고 완도의 상황봉이 펼쳐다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달마산을 넘어서 도솔봉까지 꽤 먼 거리를 산행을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발길을 붙잡는 풍광들이 너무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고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풍광은 너무 멋집니다. 제가 어떻게 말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지 못함이 너무 아쉽습니다. 달마산 정상 바로 직전에서 지나온 능선을 담아봅니다. 미황사에서는 1시간 30분에서 여유있게 2시간, 큰 바람재에서 달마산까지 이어지는 능선길 내내 사방으로 탁 트인 바다가 조망되고 멋진 풍광이 드러나기 때문에 산행하는 재미가 꽤 있습니다. 달마산 정상에 도착을 합니다. 달마봉에서는 미황사까지 1.4km, 올라올 때는 1시간이 채 안 걸리고 내려갈 때도 40분 정도 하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도솔봉 주차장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마산 정상은 예전에 봉화터가 있는 불을 피우던 자리라 해서 불선봉이란 별도의 이름이 있습니다. 정상에는 남도의 금강산 달마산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달마산 정상에서 오르다를 담아보고 있습니다. 달마봉에서 도솔봉까지 6km 구간은 산행을 절대적으로 더디게 하는 요소들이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마산에서 출발할 때 충분히 시간이 남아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달마봉 정상에서 500m 지난 지점에 있는 문바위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문바위재에서 미황사까지 1km, 3, 40분 정도 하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달마봉에서 도솔봉 진행하는 능선 중간중간에 몇 군데 미황사로 탈출할 수 있는 중간 탈출로가 곳곳에 있습니다. 능선길에서 아래쪽에 미황사를 담아보고 있습니다. 달마봉에서 도솔봉까지 6km 구간은 단순히 6km 능선길이라고 생각하면 산행에 큰 차질을 빚을 수가 있습니다. 달마봉에서 도솔봉까지는 송곳처럼 불쑥 솟은 칼바위 능선길을 수십 개 넘어야 되기 때문에 산행을 절대적으로 더디게 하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마봉에서 도솔봉 진행 시에는 애초에 남아있는 시간이 충분한지, 그리고 계절적으로 해지는 시간까지 감안을 해서 계획을 잡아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지나온 떡봉과 송곳처럼 날카롭게 솟은 수많은 천봉을 넘어왔기에 몇 개의 봉우리를 넘었는지 헤아리기도 힘듭니다. 저 멀리 완도대교 너머 완도의 상황봉과 업진봉, 숙성봉이 일렬로 나란히 늘어서 있습니다. 완도 오른편으로 저 멀리 희미하게 보길도가 보입니다.
도솔암 직전의 마지막 오름길이 아닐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쯤 되면 도솔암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거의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도솔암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도솔암은 능선 오른편에 있고 능선 왼편에는 도솔암의 부속 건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도솔암 직전에 도착을 합니다. 달마봉에서 도솔암까지 5km 조금 넘는 코스는 설악산의 공룡능선 구간과 많이 비교됩니다. 실제로 산행 시간이나 체력적 소모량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설악산의 공룡능선이 더 힘들게 느껴지는 것은 설악산은 공룡능선 진입 직전에 상당히 많은 에너지가 소모된 상태, 70% 또는 50% 이상 소모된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 달마산은 그나마 체력이 어느 정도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4시간에서 4시간 반까지 걸리는 거리임에도 설악산 공룡능선보다는 힘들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똑같은 체력적 조건에서 산행을 하면 아마 달마봉에서 도솔암까지 구간이 설악산 공룡능선보다 덜 힘들지는 않는다고 장담을 합니다. 그리고 설악산 공룡능선은 큰 봉우리 4-5개를 넘는 거라 그러면 달마봉에서 도솔암까지는 송곳처럼 날카롭게 솟은 수많은 천봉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설악산 공룡능선 코스보다는 조금 힘든 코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도솔암 직전의 삼거리에 도착을 합니다. 계속 직진하면 도솔암을 오르지 않고 도솔봉 방향으로 진행하는 코스고, 도솔암은 오른쪽으로 작은 고개를 넘으면 나오게 됩니다. 도솔암 고개에 올랐습니다. 왼쪽으로 진행하면 도솔봉을 넘어서 도솔암 주차장까지 가게 되고, 도솔암은 고개 넘어가면 오른쪽에 바로 있습니다. 도솔암을 잠시 오른쪽으로 올라갔다 보고 다시 내려와서 고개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가면 달마고도 4구간을 통해서 미황사 방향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도솔암을 잠깐만 보고 나오겠습니다. 도솔암은 드라마나 영화에서 가끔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아주 재밌게 봤던 추노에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도솔암 앞에 펼쳐진 기암괴석의 병풍바위는 요즘 한참 인기를 많이 얻고 있는 두타산의 배틀바위 코스 못지않은 천하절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도솔암에서는 서해로 떨어지는 멋진 낙조를 볼 수 있습니다. 도솔암 앞에 펼쳐진 기암괴석의 병풍 뒤로 떨어지는 낙조는 가히 일품이라 할 만합니다. 도솔암에서 도솔봉까지는 500m 정도 갔다가 되돌아와야 되는데, 아니면 도솔봉 넘어 포장된 길로 진행을 하다가 달마고도 4구간으로 접어들 수가 있는데, 저는 도솔암에서 4구간을 통해서 미황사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솔암에서 미황사까지는 4km가 조금 넘는 달마고도길입니다. 4구간 중에 가장 걷기가 좋은 길이 되겠습니다. 도솔암에서 미황사까지는 달마고도 구간 중에 가장 걷기 좋은 4코스 4.5km 정도 1시간 30분 만에 도착을 합니다. 오늘도 달마산과 달마고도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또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미황사에서 달마고도 1구간 2.7km를 통해서 30분 만에 큰 바람재에 도착한 이후에 큰 바람재에서 상당히 거친 암릉길로 달마산까지 2.3km 정도 1시간 반 정도 만에 진행한 이후에 달마산 정상에서는 미황사로 바로 내려올 수도 있지만 달마봉에서 달마능선 남쪽 끝에 있는 도솔봉까지 6km 구간은 상당히 뾰족한 송곳니 같은 날카로운 암릉길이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됩니다. 10km 정도 진행한다는 생각으로 시간 계획을 잡으셔야 되고요. 3시간 반에서 넉넉하게 4시간 정도 잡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도솔암에서는 도솔봉을 넘어 마봉리 주차장까지 30분 만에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도솔암에서 미황사까지 4.5km, 달마고도에서 가장 걷기 좋은 4코스를 통해서 1시간 반 만에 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총 16km 정도 7에서 8시간 정도 잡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감사합니다.